나이 60, 평생 남편 하나 제대로 못 만나고 홀로 살던 한 여인. 그녀는 우연히 파푸아뉴기니 밀림을 여행하다 길을 잃고 신비한 부족 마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믿기 힘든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죠. 외지 여인을 씨앗의 여신으로 추대하고 8명의 전사가 그녀의 남편이 되어 매일 밤 전통의식을 치러야 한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그 치열했던 밤의 비밀을 들어보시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박미정은 젊은 시절부터 늘 한자리에만 매달려 살았다. 아침이면 누구보다 먼저 출근해 형광등 불빛 아래 서류를 넘겼고, 밤이면 빌딩 불이 다 꺼질 때까지 책상 앞을 지켰다. 친구들이 하나둘 결혼 소식을 전할 때도 그녀의 손엔 늘 결제 도장이 쥐어져 있었다. 시간은 잔인했다. 언제나 바쁘다며 미뤄왔던 봄날의 꽃놀이, 여름바다의 파도, 가을의 단풍, 겨울의 따뜻한 손길. 그 모든 순간이 지나가고 나서야 그녀는 깨달았다. 어느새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 거울 속엔 굵어진 주름과 희끗희끗한 머리칼만이 남아있었다. 그날 밤 그녀는 홀로 거실에 앉아 TV를 켰다. 화면 속엔 낯선 풍경이 펼쳐졌다. 거대한 나무들이 우거진 밀림, 모닥불 주위를 둘러싼 부족 사람들의 춤사위, 북소리가 심장을 울리듯 쿵쿵 울려 퍼졌다. 여인들은 화려한 깃털 장식을 하고 웃으며 노래했고, 남자들은 창과 북을 들고 대지를 울렸다. 순간 박미정의 가슴은 이상하게 쿵 하고 뛰었다. 저기 저 숲속, 저 사람들 속에 내가 있으면 어떨까? 한국에선 늙었다며 외면당하는 몸이지만 저곳에선 혹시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녀는 리모컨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다. 내 인생은 이렇게 끝나는 걸까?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곳에 가보고 싶다. 내 발로 직접. 박미정은 은퇴금 일부를 꺼내들었다. 한 번뿐인 인생, 마지막 모험이야. 심장이 두근거리며 그녀는 파푸아뉴기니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창밖으로 구름 바다가 펼쳐졌고 그녀는 불현듯 어린 시절 사회과부도에서만 보던 뉴기니 섬이라는 이름을 떠올렸다. 이제 그곳에 직접 발을 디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밀림에 들어선 순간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짙은 녹색 잎사귀가 하늘을 가리고 습기 가득한 공기가 피부를 파고들었다. 여기가 다른 세계구나. 발자국마다 진흙이 달라붙었고 정글 새들의 울음소리가 사방에서 메아리쳤다. 그러나 곧 검은 구름이 몰려오더니 폭우가 쏟아졌다. 바닥은 미끄러운 진창이 되었고 그녀의 발은 깊이 빠져버렸다. 안 돼! 온몸이 축축이 젖은 채 그녀는 결국 힘이 풀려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
눈을 뜨자 주변은 전혀 다른 공간이었다. 지붕은 잎사귀와 나무줄기로 엮어져 있었고 낯선 얼굴들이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아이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있었다. 검은 눈동자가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작은 손가락이 그녀의 흰머리를 만지며 속삭였다. 웅배야? 여신인가? 그때 주름진 얼굴의 장로가 앞으로 나섰다. 깊게 팬 주름 속에서 눈빛만은 번쩍였다. 그는 두 팔을 하늘로 치켜들며 외쳤다. 씨앗의 여신이 돌아왔다. 순간 마을 전체가 술렁였다. 북소리가 울렸고 여성들은 두 손을 모아 절하며 울음을 터뜨렸다. 남자들은 창을 들고 하늘을 향해 흔들었다. 박미정은 어리둥절했지만 모두가 자신을 향해 무릎 꿇는 광경에 숨이 막혔다. 씨앗의 여신? 그녀의 모험은 이제부터 진짜로 시작되고 있었다. 하리카 부족은 수백 년 동안 외부와 단절된 채 밀림 속에서 자신들만의 전통과 신화를 지켜온 사람들이었다. 그들의 마음속엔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오래된 전설이 있었다. 외지에서 온 여인이 나타나면 그녀는 씨앗의 여신이 되어 부족을 번성하게 하리라. 여신과 여덟 전사가 씨앗을 나누면 새 생명은 숲처럼 자라나고 부족은 다시 강해지리라. 이 믿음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었다. 가뭄이나 전염병으로 마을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그들은 언제나 씨앗의 여신을 기다려왔다. 하늘에서 보내는 구원자, 부족을 이끌 새 생명의 근원이라 여긴 것이다. 그래서였다. 주름진 얼굴, 낯선 옷차림, 피부색조차 다른 박미정을 본 순간 마을 사람들의 눈빛은 확신으로 번뜩였다. 저 여인이다. 하늘이 보낸 자다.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노래했고 여인들은 울며 두 손을 모았다. 사냥꾼들은 창을 높이 들어 하늘을 향해 흔들며 외쳤다. 그 순간 장로가 지팡이를 땅에 세게 내리쳤다. 그리고 굵은 목소리로 선언했다. 이 여인은 움베아, 씨앗의 여신이시다. 사람들은 일제히 무릎을 꿇었다. 고개를 숙이며 그녀의 발을 향해 손을 내밀었다. 눈앞의 광경은 믿기 어려웠다. 59세의 평범한 한국 여성이었던 박미정. 그녀는 이제 낯선 땅에서 신성한 존재로 추대되고 있었던 것이다. 장로는 마을 중앙의 불가에 서서 힘찬 목소리로 선언했다. 씨앗의 여신을 모실 전사 여덟을 뽑겠다. 그들은 마을에서 가장 강하고 가장 신성한 이들이다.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다.
그리고 차례로 8명의 전사가 앞으로 나왔다. 첫 번째 바투. 마을에서 가장 힘센 사냥꾼. 두 팔에 얽힌 근육은 숲의 나무처럼 굵었고 호랑이조차 그의 창 앞에선 물러난다 했다. 두 번째 라카. 장난꾸러기 청년. 웃음소리가 마을을 환하게 밝히는 그는 여신 앞에서도 호기심 어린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세 번째 삼부. 약초와 치유에 능한 치료사. 손끝으로 병든 아이를 살려낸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그의 눈빛엔 지혜가 담겨 있었다. 네 번째 카엘. 부족 최고의 활잡이. 매의 눈을 가졌다는 그는 바람을 가르며 화살을 날려 언제나 목표를 맞췄다. 다섯 번째 마로. 창 던지기의 달인. 그가 던진 창은 나무를 관통해 땅에 깊이 박혔다. 그의 기운은 용맹이었다. 여섯 번째 투안. 불 피우기의 달인. 어떤 비바람 속에서도 한 줌 불씨를 살려낸다는 그는 부족의 불을 지키는 자였다. 일곱 번째 노아. 장로의 아들. 부족의 미래를 짊어질 차기 지도자로 의젓한 품성과 차분한 눈빛을 가진 청년이었다. 여덟 번째 루바. 춤과 노래의 달인. 그의 노랫소리는 병든 자의 심장을 뛰게 하고 전사의 용기를 북돋운다고 전해졌다. 그들은 불빛 아래 서서 동시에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하나같이 고개를 숙이며 외쳤다. 우리는 여신을 섬긴다. 당신은 우리 부족의 어머니이자 씨앗의 근원이다. 박미정의 눈동자가 떨렸다. 낯선 땅, 낯선 얼굴들. 두려움과 혼란이 스쳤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었다. 그들의 눈빛에는 결코 농담이나 욕망이 아닌 존경과 경배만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그녀의 가슴 어딘가 깊은 곳에서 오래 잊고 있던 따뜻한 감정이 피어올랐다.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밤이 찾아오면 마을 중앙에는 언제나 장작불이 타올랐다. 붉은 불꽃은 어둠 속에서 하늘로 피어올랐고 그 주위에는 전사들과 박미정이 원을 이루며 앉았다. 북소리는 땅을 울렸고 그 울림은 가슴을 파고들어 심장을 더욱 빠르게 뛰게 만들었다. 장로가 꿀과 약초가 섞인 잔을 돌리면 그 향은 묘하게 달콤하면서도 알싸했다. 입안에 머금는 순간 온몸이 따뜻해지며 어지럽게 피어오르는 향기에 정신이 아득해졌다. 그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다. 부족이 수백 년 동안 지켜온 씨앗의 약이었다. 몸과 마음을 열게 하고 서로의 기운을 흐르게 한다 믿어지는 신성한 음료였다. 전사들의 손길은 결코 거칠지 않았다. 한 명이 다가올 때는 마치 고요한 강물처럼 그녀를 감싸주었고 두세 명이 함께할 때는 불꽃처럼 뜨겁고 역동적인 기운이 그녀를 휘감았다.
그들의 손끝은 경배하는 듯 조심스러웠고 눈빛에는 숭배가 담겨 있었다. 춤과 노래는 불꽃 주위를 맴돌며 끝없이 이어졌다. 때로는 손을 잡고 때로는 어깨를 부드럽게 붙잡으며 그녀를 원 안으로 끌어들였다. 박미정은 처음에는 몸을 굳힌 채 두려움에 떨었지만 점차 북소리와 향, 불빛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몸을 흔들고 있었다. 그 순간 그녀의 가슴 한켠이 따뜻하게 달아오르기 시작했다. 잊고 지냈던 설렘, 오랜 세월 동안 잿빛으로만 남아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듯했다. 주름진 손등을 바라보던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늙은 여자가 아니야. 나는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어. 그녀의 눈동자는 불빛에 반짝였고 그 모습은 부족 사람들에게 진정한 여신의 강림처럼 보였다. 그들의 의식은 단순한 육체의 결합이 아니었다. 장작불은 밤마다 붉게 타올랐고 하늘을 찌르는 북소리가 심장을 울렸다. 약초와 꿀이 섞인 향은 공기를 가득 메우며 모두를 몽환적인 세계로 끌어들였다. 그 속에서 여신이라 불린 박미정은 매일 다른 전사의 기운을 품었다. 어떤 날은 바투처럼 강인한 사냥꾼의 거친 숨결이 그녀를 감쌌고 어떤 날은 삼부처럼 치유사의 조심스러운 손길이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다. 때로는 두세 명의 전사가 동시에 원 안에 들어와 춤을 추며 그녀 곁을 맴돌았다. 그들의 호흡은 서로 겹치고 불빛에 비친 그림자는 마치 하나의 형상처럼 얽혀 움직였다. 처음엔 떨림과 두려움뿐이었지만 점차 그녀는 그 속에서 신비로운 힘을 느끼기 시작했다. 마치 잿빛이던 세월이 사라지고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타오르는 듯했다. 숨이 거세게 오르내릴수록 그녀의 뺨은 붉게 빛났고 심장은 젊은 시절보다 더 힘차게 뛰었다. 그녀가 속삭였다. 나는 다시 살아나고 있어. 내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어. 게르 안은 매일 밤 숨결과 북소리로 가득 차올랐다. 바깥에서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에 손을 모으고 환호했다. 아이들조차 달빛 아래 춤을 추며 외쳤다. 여신이 우리에게 축복을 내리신다. 그 순간 하리카 부족은 믿었다. 이제 그들의 땅은 풍요로워질 것이고 여신의 몸을 통해 새 생명이 자라날 것이라고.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여전히 매일 밤 장작불이 피어올랐고 의식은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치료사 삼부가 손을 하늘로 뻗으며 외쳤다. 여신께서 생명을 품으셨다. 그 한마디에 마을은 폭발하듯 환호로 가득 찼다. 아이들은 북을 힘껏 두드리며 광장에서 뛰어다녔고 여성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남자들은 창을 높이 들어 올리고 하늘을 향해 외쳤다. 신이여, 축복을 내리셨다. 불빛 아래서 8명의 전사 남편들은 동시에 눈이 반짝였다.
바투는 주먹을 불끈 쥐며, 라카는 활짝 웃으며, 삼부는 기도하듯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내 아이라네. 아닐세. 내 피를 물려받았을 게야. 아니, 내가 매일 가장 가까이 여신을 모셨으니 내 아이지. 각기 다른 목소리였지만 그 안에는 질투가 아닌 기쁨이 가득했다. 모두가 자신이 아버지라고 굳게 믿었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새 생명을 환영했다. 박미정은 불빛 속에서 손을 배 위에 올렸다. 가슴이 복받쳐 눈물이 흘러내렸다. 낯선 땅, 낯선 언어, 낯선 사람들 속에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러나 확신에 찬 눈빛으로 속삭였다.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구나. 나를 기다려준 사람들, 나를 지켜주는 남편들, 그리고 내 안에 자라는 생명까지. 내 삶은 다시 시작된 거야. 불길이 타오르는 소리, 북소리, 환호가 하나로 뒤섞여 그날 밤 하리카 부족은 전설의 시련을 눈으로 목격했다. 몇 달이 흘렀다. 파푸아뉴기니 깊은 숲을 탐험하던 서양 탐험대가 우연히 하리카 마을에 도착했다. 그들은 놀란 눈빛으로 박미정을 보았다. 세상에, 한국에서 실종된 여인, 당신이었군요. 함께 돌아가시죠. 한국으로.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간 마을 사람들은 술렁였다. 그러나 박미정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한국에선 나는 그저 늙은 여자일 뿐이었어요. 쓸모없다, 나이 들었다, 늘 그런 말들 뿐이었죠. 하지만 이곳에서 나는 여신입니다. 나는 이제 부족의 어머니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어떤 북소리보다도 힘이 있었다. 탐험대는 더 이상 설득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고개를 떨구었다. 새 생명의 탄생. 시간은 또다시 흘렀다. 달빛이 가장 환하게 비추던 어느 밤, 그녀는 마침내 건강한 아기를 품에 안았다. 울음소리가 게르 안을 가득 메우자 마을은 폭발하듯 환호했다. 아이들은 광장에서 북을 두드리며 달려나왔고 여성들은 서로 부둥켜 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전사들은 창을 하늘로 치켜들고 외쳤다. 씨앗의 어머니가 아이를 낳으셨다. 우리의 미래가 태어났다. 불빛이 마을 전체를 덮고 북소리는 땅을 울렸다. 전사들은 그녀와 아이를 둘러싸 원을 이루고 밤새도록 춤을 추며 축복을 올렸다. 새로운 가족. 59세의 외로운 한국 여성이었던 박미정. 이제 그녀는 8명의 전사 남편과 품에 안은 아이, 그리고 마을 전체를 가족으로 가진 사람이 되었다. 그녀의 삶은 한국에서 버려졌다고 믿었던 순간 끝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낯선 밀림 한가운데에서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사랑과 가족의 모양은 우리가 아는 것만이 아닙니다. 어떤 문화에선 충격처럼 보이는 일이 그들에겐 신성한 전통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지켜주는 마음 아닐까요?